좋아, 가봅시다. 내가 사람 할래.
아, 잠깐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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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만 믿어. 어?
알려주세요.
나만 믿어, 성룡아.
알려주세요.
너만 이렇게 슈!
응.
슈! 그냥 슈! 오!
야, 조금만 조심해라.
야, 꽃 진짜. 오!
근데 시작했어?
어.
오.
들어가. 나이스. 아, 이거 생각보다 괜찮을지도? 일로 오렴. 나오라고!
나 이거 안 나가죠.
야! 야! 엄마! 들어가! 멈춘 것 같은데. <laughs> 자꾸 갈 때 자꾸 대굴대굴대굴 이러고 있네.
안녕.
내 화면에선 문 열어. 다음.
대구대구.
당겨.
꼈어, 대구대. 어!
일로 와. 아주 좋아. 아주 순조로워.
왜,
오.
왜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많이 드시지?
오! 어!
어, 어, 어.
어!
야, 야, 야.
<laughs> 당연하지.
너도 왜 이렇게 계란이 많이 뜨지?
할 수 있다. 슛! 오!
오,
옆에를 보고 슛! 오!
오,
이거 사람하고 달걀하고 챌린지.
초밥하다. 할 거야?
아니? 좋아. 생각보다 멀리 왔어.
야, 야, 큰일 날 뻔했어.
아! <laughs>
야, 그 상태로 하는 거 맞았어?
아니, 좀 편안하겠어.
<laughs>
야, 잠깐만. 야, 다시 통화할게. 두현시치한테 전화 왔다.
오케이.
아, 왜요, 두현시치?
아이, 뭐 하십니까?
인서가 미안하다.
지금, 아니, 진짜 뭐해, 성룡시치.
야, 인서가 미안하다. <laughs>
왜?
지금 촬영 중이에요.
촬영 있어.
아, 촬영 중이에요?
네.
아, 저 옆에서 사운드만 채울게요.
내가 이거
예. 아, 성령시치 진짜 정말로.
지금도 녹화 중인 거야?
어. 아우, 성령시치 진짜. 너 쓰레기야?
야, 유석아, 유석아, 나도, 나도, 나도. 아, 유석아, 나랑 해보자.
이래 봐봐. 얘 내가 저기 밖에다가 내가 투구 야구 바로 야구하고 올게 얘로.
야.
야, 야, 그렇게 하지 마, 그렇게 하지 마.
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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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반대로 이렇게 돌아서 그냥 우리 아까 떨어졌던데 다 두 번은 안 떨어지지.
오, 오.
오.
어디 저거?
뭐야, 여기 우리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? 어.
야, 저기, 여기 트라이드
너 들어가.
완료.
열렸군.
오.
오우야. 오우야.
이야, 여기 떨어지면 계란 후라이 되겠네.
계란 후라이가 아니고 그냥 존재 자체가 사라질 것 같은데? 오이!
오.
어.
여기를 내가 또 가야 돼?
우와, 나 여기 나 처음 와봐.
나도 처음이야, 여기.
나도 여기 깨봐야겠지? 슛,
아, 여기에 또 저게 있구나.
슛, 슛.
왜 이렇게 길어?
뭐야, 여기 점프맵이 생각보다 길어.
와, 허리 때려.
야, 거기 궁금하다.
아, 언제 죽어?
우리 정말 우와, 뭐야, 어.
계란 언제 터져?
정말 놀랍게도 <laughs> 지금 중간 넘게 온 것 같은데? 아!
아이고, 아니?
아, 이번에 내가 달걀할 거임.
오케이, 둘이 갔다 와.
아, 두엔시치 얼마나 오븐에다가 한번 노릇노릇하게 구워준 다음에 나와가지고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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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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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! 어, 어.
야, 미친놈.
옛날.
<laughs>
아, 내가 달걀부터 할게. 내가 달걀부터.
베스트 블랙. <laughs> 너 왜 거기 왜 가만히 있어? 아! <laughs>
야, 왜?
잠깐만.
야, 이 사람 그럼 뛸 수 없네.
오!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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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잘 이렇게 비벼. 와! 자! 아니, 이거 살짝만 비틀어졌어도 할 수 있었잖아! 오! 야, 했어!
움직여, 나 여기 안 움직여져.
납치!
오! 오! 오.
오, 됐니?
아니.
납치! 오! 오!
어?
안 돼! 부시욱. <laughs>
핀에서 2%가 떴다고 방금 이거.
야, 너 왜? 야!
어? 어?
너? 비켜! 내 자리야! 아!
마그마 지역 거의 다 왔어.
와서 뒤로 점프. 어? 응? 응.
우와, 저 달걀 뭐야?
어?
응?
내가 뭘 설치해놨는데.
밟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.
와!
응?
빨리 가, 빨리 가.
성령이 지금
야, 친구!
앞에 봤던 그 친구, 어? 저런 신종 방법이? 성령의 흔적이 여기 있네?
오케이, 다시 부활.
도현아, 맞짱 까서 너가 이겨! 이길 수 있어, 넌 최강이야! 이겨버려, 그냥! <laughs> 길만. 할 수 있어. 아! 아. 나 그만할래. <laughs> 그래.
야, 우리가 마지막으로 가볼게. 오, 오, 오.
오!
나이스! <laughs> 아. 얘들아, 난 간다. 안녕.
어디가?
나 숙제하러 가야 돼. 안녕.
배도즈 잠깐만 하자.